얍. 버터 스멜. 황설탕, 소금 1g, 펀치, 올리고당 20g. 저어주세요. 아, 힘들어. 힘들어요. 오, 괜찮은데? 아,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요. 발 아파. 이야 이야. 중력분 130g. 흔들흔들. 아우 힘들어. 이 초콜릿. 이. 오, 굉장히 무슨, 와, 이거 왜 이렇게 고급지죠? 이게 25g이에요. 우와, 무슨 핸드폰처럼 생겼어요. 여보세요? 녹여, 녹여요. 녹인 초콜릿. 잘라줘요. 호두. 오, 진짜 맛있겠는데? 뿅. 원래 이게 스쿱으로 해야 되는데 저희 집에 스쿱이 어디 있겠어요. 아이스크림 집도 아니고 숟가락으로 만족해야죠 뭐. 어쩌겠어요. 이게 굉장히 묽어요. 왜냐면 쫀득쫀득 쿠키를 제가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Oh my god. 그리고 하나는 와우, 이 로아코 하나 남았거든요. 여기다 하나. 와, 대박 사건. 이거 진짜 사치예요. 그리고 저에게 이 토핑용 아몬드가 있습니다. 아몬드와 호두를. 괜찮은데? 나름 괜찮아. 어때요? 뚜루루루뚜. 한번 돌려볼게요. 빡빡. 와우, 굉장히 무서운데요. 중간 점검이에요. 냄새는 대박인데요? 바로 다 됐는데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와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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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오.
와, 진짜 뜨거웠어. 대박 사건. 약간 오곡 쿠키가 됐는데요. 와우. 로아커. 이건 <laughs> 제가 그냥 올려줬어요. 와우. 처음에는 되게 말랑말랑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바삭해지네요. 와, 이건 대박이다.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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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어떠세요? 자, 이게 거의 다 조금 식은 것 같아. 한번 먹어볼까요? 이건 되게 쫀득쫀득하다. 겉은 바삭바삭하고 안은 추억추억해요. 아, 맛있어. 제가 원하던 약간 쫀득쫀득한 그 맛이 담겨있어서 아주 기쁩니다. 소리 질러. 아몬드와 민트 초콜릿까지 넣어줬고요. 오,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죠? 여기에는 아몬드, 여긴 호두와 아몬드 다양하게도 올려줬는데요. 아주 바삭바삭, 겉은 바삭바삭합니다. 오, 고소한데? 근데 제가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민트 초콜릿을 요, 요, 요. 음식 갖고 장난치지 말라고요? 죄송해요. 정말 맛있어요. 저는 민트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최고 맛이네요. 그럼 안녕.